알람 소리에 눈을 뜬다. 옆 침대에서는 토익 단어장이 베개에서 미끄러져 떨어진다. 삼 년째 목표하는 구백오십 점까지 앞으로 십오 점. 이미 구백삼십오 점이지만 지원하는 모든 기업이 영어 성적 상위 십 퍼센트를 요구한다. 오전 여덟 시 스터디 모임 전 급하게 자소서 문항을 복습한다. 귀사에 지원한 특별한 이유와 입사 후 포부를 작성하세요. 일흔여섯 번째 기업이지만 매번 특별한 이유를 찾아야 한다. 매일 아침 흔해 빠진 자신을 특별하게 포장하는 글쓰기 연습. 이력서 스터디. 일 년 차는 토익 구백 점 넘겨야, 이 년 차는 자격증 두 개 이상, 삼 년 차는 외국어 두 개 인턴 경험까지. 코로나 시국 이 년을 견딘 사 년 차 취준생에게는 경력 공백을 물어본다는 제보가 들어온다. 내 생애 가장 힘들었던 순간에 배운 교훈, 도전적인 과제를 창의적으로 해결한 경험, 가장 소통하기 어려웠던 상대와의 갈등 해결 경험, 모든 질문들을 실제 경험과 회사가 원하는 답변 사이에서 저울질한다. 너무 진실하면 탈락, 너무 꾸미면 면접에서 들통. 컵라면, 취준 육 개월 차에 자취방 보증금이 바닥나 고시원으로 이사한 지 삼 개월째. 이제는 생활비도 빠듯하다. 아르바이트를 하자니 취업 준비에 전념할 시간이 부족하고 취준에 집중하자니 돈이 부족하다. 귀하의 뛰어난 역량에도 불구하고 보다 적합한 인재를 찾게 되어 오늘은 쉰여섯 번째 불합격 메일. 자동 발송된 듯한 메일에 담긴 위로가 더 공허하게 느껴진다. 불합격 메일을 받으면 쏘는 아메리카노 한 잔. 부에 들어 가장 많이 지출한 항목이다. 본인의 직무 적합성을 육십 초 안에 설명해 보세요. 인공지능 면접관 앞에서 초시계를 보며 자신을 판매하는 연습. 발이 빠르면 침착성 부족, 느리면 자신감 결여, 표정이 굳으면 소통 능력 미흡. 친구가 보내준 링크에는 에이아이 면접 알고리즘 뚫는 법이 소개되어 있다. 가격은 십구만 팔천 원. 아직도 취업 안 됐니? 라는 질문 대신 잘 지내니? 라고 물어봐 주시는 부모님께 감사함을 느낀다. 내가 지금 몇 번째 서류를 넣고 있는지, 어떤 회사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는지 자세히 설명하지 않는다. 걱정하실까봐. 대기업 합격한 자소서 공개. 면접관이 절대 듣고 싶어하는 답변 유형. 취업에 성공 팔십칠 퍼센트가 지키는 습관. 영상들이 자동 재생된다. 알고리즘은 내가 취준생임을 안다. 내일 모레 면접 스터디, 모레 코딩 테스트, 다음 주 필기 시험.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올해 공채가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 줄었다는 소문이 돈다. 마음속으로 이번에도 안 되면 공무원 시험으로 전환할까 생각한다. 일곱 번째 플랜 B.
스카이 아니면 인생 끝. 지방대는 서류부터 탈락. 여자는 결혼 질문 많이 해. 공채 몇 년 차부터 포기해야 할까요? 질문들 사이에 간간이 올라오는 합격 수기가 위안이 된다. 오늘도 누군가는 됐다. 내일은 다섯 시에 일어나 자소서 마무리하고 한 시간 운동하고 모의 면접 스터디 가기 전에 자기소개 다섯 번 연습하기. 취준생의 하루는 계획표로 가득하다. 침대에 누워 생각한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은 뭐였을까? 언제부터 취준생이란 정체성이 내 모든 것을 정의하게 됐을까? 기업이 원하는 인재상에 나를 맞추다 보니 진짜 내가 누구인지 가끔 헷갈린다. 처음에는 이번 공채만 지나면 하고 버텼다. 그러다 올해만 버티면 으로 바뀌고 이제는 삼십 대 초반까지만 으로 목표가 미뤄졌다. 너무 많은 취준생이 스펙 경쟁에 몰두하느라 정작 소중한 이십 대를 놓친다. 그러나 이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좋은 일자리는 줄어들고 대학 졸업장은 흔해졌고 불안정한 경제는 더 치열한 경쟁을 부추긴다. 취준생이라는 이름으로 묶인 우리는 각자의 방에서 똑같은 자소서를 쓰고 똑같은 불합격 메일을 받고 똑같은 절망을 맛본다. 그리고 내일 또다시 알람을 맞추고 일어나 서류를 넣을 것이다. 이것이 대한민국 취준생의 현실이다.